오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아멘. 아침 묵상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은 모두가 다 늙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팔팔한 이십 대 같지만 그 젊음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노년기를 경험하게 되죠. 저 같은 경우도 대학 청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 년이 지나서 사십 대 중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금세 시간이 흘러서 언젠가는 또 육십 대 중반이 되겠죠. 사람은 노년기에 이르면 정상적으로 육체적으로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점점 약해지는 체력에 비례, 비례해서 마음도 약해지고요, 기백도 사라집니다. 정말 많은, 많은 부분들이 약해지죠. 그래서 젊을 때는 옳은 길, 모범적인 길을 걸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지만 노년에 판단력과 분별력이 약해져서 그릇된 길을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못된 욕심에 빠지는 것이죠. 돈과 명예 그리고 권력에 사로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년이 아름답지 못한 사람들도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 저 목사님, 저 장로님, 아, 이전에 안 그랬는데 많이 변했구나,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반면 또 반대로 노년이 되어도 여전히 그 삶이 아름답고 분별력 있고 멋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보면서 존경하게 되고 나도 저렇게 노년을 보내고 싶다, 저런 노년을 맞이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죠. 오늘 시편의 시인도 노년의 삶을 이미 경험하고 있거나 또는 곧 경험하게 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인생의 노년이라고 해서 고난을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적의 공격과 유혹을 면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탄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어느 누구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젊을 때든 우리가 늙을 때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어느 때든 사탄은 우리를 노리고 공격하죠. 시인은 악인들의 공격을 막아내기에 자신의 육체와 정신이 쇠약해져 가고 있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으려고 했었습니다.
구 절과 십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서 노년의 때에 나를 버리지 말라라고, 나를 떠나지 마시라고 애절하게 간구합니다. 이건 자신이 노쇠했다는 이유만으로, 쓸모없다는 그 이유만으로 하나님이 나를 버릴까? 이런 걱정이 아닙니다. 자신이 노년에 영적 분별력이 약해져서 하나님을 버릴까봐, 자신이 하나님을 떠날까봐, 자신이 추하고 아름답지 못한 길을 걸어갈까봐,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실까봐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하는 외침이죠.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을까요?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이 시인은 이전보다 더더욱 하나님을 찬송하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의 입으로 오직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만을 전하겠다라고 다짐합니다. 왜요? 노년에 자신의 입에서 허망한 말이 나올까봐 하나님만을 말하겠다라고 다짐한 거, 다짐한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 몸이 또 우리 정신이 노쇠해 간다는 것은 그리 반가운 일은 아닙니다. 제가 아직 노년은 아니지만 사십 대가 되니까 이십 대 때 가능했던 동작들이요, 이제는 안 되더라고요. 속상하더라고요. 젊을 때 했을 때처럼 운동했다가는 다치기 쉽겠더라고요. 병원 가겠더라고요. 이처럼 늙어간다는 것은, 노년이 되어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속상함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늙음을, 그 노년을 맞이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노쇠함을 어떻게 맞이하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 연수, 우리의 직분, 우리의 사회적 지위, 이런 게 노년의 아름다움을 책임져 주진 않습니다. 우리 노년의 아름다움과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노년에도 하나님과 동행, 동행하며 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도 하고요. 하나님의 뜻에 더욱더 굴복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노년은 정말 아름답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잠언에, 잠언에 노년의 백발은 빛나는 면류관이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의 노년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노년이 아름답고 빛나는 면류관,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름다운 노년을 위해서 지금부터 오늘 시편의 시인처럼 더더욱 하나님을 찬송하고 더더욱 하나님의 역사를 입으로 삶으로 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금보다 더더욱 하나님을 붙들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의 노쇠함을 우리 인간은 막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이 노년을 어느 누구나 맞게 되는 이 노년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하느냐, 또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참 중요함을 오늘 시편 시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노년이 되어도 더더욱 하나님을 찬양하며 더더욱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 지금보다 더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노년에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직분과 우리의 경험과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의 노년을 아름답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얼마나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분별력 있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노년을 아름답게 해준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의 노년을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그리고 오늘은 수능 보는 날입니다. 우리 자녀들, 수능 보는 자녀들 함께하여 주셔서 담대하게 풀게 하시고 집중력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결과에 의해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또 낭망하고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 결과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을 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수능을 본 오늘도 그리고 대학을 준비하는 이후에 입시 준비도 하나님 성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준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부모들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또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지혜를 주셔서 사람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며 준비하는 우리 부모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